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은 파이코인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들 하나하나 살펴볼 테니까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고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영상과 좋은 자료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는 그런 기분 좋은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자, 구독자 이벤트 진행을 했었죠. 자, 근데 솔직히 어, 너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했지만 이게 좀 여러분들께 다 돌아갈 수가 없어서 저도 너무 아쉬웠어요. 너무 많은 분들이 남겨주셔서 정말 모든 분들께 다 선물 드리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근데 가끔 가다가 또 이렇게 한 번씩 이벤트 진행할 테니까요. 이번에 안 됐다고 해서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꾸준히 제 채널과 제 영상 관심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살펴봐야 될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해당 내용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어떤 질문이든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습니다. 파이코인 관련 안 된 질문도 괜찮아요. 뭐 여러분들이 코인을 갖고 있는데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코인 비중과 평단 공유해 주시면 제가 어떻게 하시라고 한 분 한 분 전달해 드리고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까지 분석 다 해드릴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침이건 저녁이건 주말이건 공휴일이건 상관없어요. 궁금한 거 생기시면 언제든 질문 주시고, 다만 꼭 앞에 숫자 사 번 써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당연히 파이코인 관련 상장 일정, 공시 내용들 실시간으로 올라온 대로 바로 올려드리면서 브리핑 다 해드리니까 빠르게 정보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사 번 남겨주시고, 좀 더 원활한 소통 필요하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문자로 소통하는 것도 좋지만 실시간으로 계속 대화가 하고 싶으시면은 무료 소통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를 좀 진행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저도 어차피 트레이딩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이렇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건 저도 트레이딩으로 수익을 계속 보고 있기 때문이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무료 소통방에서는 제가 현재 저 매수할 때 그리고 저 매도할 때 매수, 매도 타이밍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뭐 용돈벌이 삼아서 소액으로라도 나는 용돈 좀 벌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마찬가지로 참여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리면 진입했다라고 말씀해주시면 되고, 제가 이렇게 팔라고 말씀드리면 매도하시면 돼요. 그리고 가끔 이렇게 수익 인증만 올려주시면 제가 더 힘이 나서 더 즐겁게 여러분들께 수익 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릴 수 있으니까 파이코인 상장 기다리면서 우리는 용돈벌이 조금씩 하면 충분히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어요. 만약에 단 한 번이라도 금전적인 요구가 있거나 뭐 후원을 유도하거나 뭔가 불순한 의도로 여러분들께 접근을 한다 그러면 저희 무료 소통방에 그냥 쌍욕하고 나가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여러분들 저도 어, 삼 년 넘게 채굴을 진행하고 있고 지금 대략적으로 천오백육십육 개의 파이코인을 채굴을 했습니다.
전혀 어려운 것도 없고 시간과 노력이 크게 드는 것도 아니니까 채굴 끝까지 하셔서 좋은 결과 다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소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 네트워크 파이투데이의 진행 상황 관찰 및 mainnet으로의 migration 이란 제목으로 기사가 올라왔어요. 그래서 migration은 뭐예요? 옮겨가는 거죠. 더 좋은 쪽으로 옮겨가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거의 오십만 명의 개척자가 mainnet으로 migration을 하고 총 사억 이천만 개의 파이를 유지한 기억에 남는 파이투데이 축하 행사가 일 년 전에 있었는데, 지금 파이 네트워크 커뮤니티는 올해 파이투데이에서 비슷한 행사가 열렬히 있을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다. 이런 이벤트가 충분히 있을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작년 행사에서 중요한 이정표를 세웠고 파이 네트워크의 미래 잠재력에 대한 확신을 강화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파이투데이 유월 이십팔일 현지 시간 기준인데 파이 네트워크 커뮤니티에서 기념하는 연례 행사입니다. 그래서 전년도 파이투데이는 사용자 참여와 함께 프로젝트 성장에 엄청난 진전을 보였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작년에 행사 후 사, 오일 이내 거의 오십만 명의 개척자들이 베타 단계에서 mainnet으로 migration 하기로 중요한 결정을 내렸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mainnet으로의 migration은 파이 네트워크 개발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단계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번 파이투데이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무료 소통방 들어와 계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내용들 다 올려드리면서 이번 행사에서 어떤 중요한 내용들이 나왔는지 실시간으로 다 짚어드리니까 무료 소통방 입장하셔서 빠르게 정보 공유 받아보시고, 자, 다음 내용입니다. 파이 네트워크 뉴욕 타임스퀘어 파이불 엔에프티를 선보여 정점에 도달 이란 제목으로 기사가 올라왔고, 이게 그 사진이에요. 보시면 이 뉴욕의 타임스퀘어에 파이불 엔에프티를 광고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파이코인이 뉴욕에 진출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왜냐하면 미국에서 가장 상징적인 장소 중 하나의 전시가 되었기 때문에 많은 관심을 끌 수 있고 파이 네트워크의 성장과 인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뿐만 아닙니다. 지금 베트남 라디오 방송국과 중국 지역 북부 금융 채널에서 파이 네트워크에 대한 긍정적인 발전을 보고하는 모습을 보였죠. 자, 그래서 베트남 라디오 방송국은 최신 보고서에서 파이 네트워크와 관련하여 베트남에서 증가하는 많은 현상들을 공개를 했죠. 그래서 이 파이에 대한 거래나 이런 것들이 베트남에서 실질적으로 많이 되고 있고, 이 파이 쇼핑몰 같은 경우에 이 베트남에서 많이 활성화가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종종 영상 올릴 때 이 베트남에서 어떤 물물 교환이 일어난지까지 제가 다 영상에서 올려드리죠. 지금 베트남도 상당히 많은 파이코인 교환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 지역에서 파이 네트워크 관련 고무적인 소식을 지속적으로 보고를 하고 있고, 지금 이 중국의 북부 지역에서 이 금융 채널에서 파이코인으로 물물 교환을 시작했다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아직 open mainnet이 된 것도 아니고 상장이 된 것도 아닌데 실질적으로 이 물물 교환에 있어서, 그러니까 지금 파이코인을 화폐 가치로 사람들이 충분히 인정을 하고서 교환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많은 교환과 거래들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오픈 메인넷 진행되고 나면 많은 사람들이 이 파이코인을 갖고 있을 것이고, 이렇게 활용처와 사용자의 수가 많다면 당연히 상장으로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파이코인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되고 끝까지 채굴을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끝까지 채굴하셔서 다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래서 파이코인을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